안녕하세요. 트로트 음악과 뉴스 368위 리포터입니다. 오늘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아주 특별한 이야기를 들려드리겠습니다. 끝까지 함께해 주세요. 그 아이는 악보를 보기 전에 이미 음악을 알고 있어요. 마치 음악이 정동원 안에서 먼저 태어난 것처럼. 유명 작곡가 조영수의 이 한마디는 단순한 칭찬을 넘어 마치 어떤 진실을 증명하는 선언문처럼 들렸다. 기자는 그 순간 단순한 인터뷰의 자리에 앉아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의 전설이 시작되는 목격자가 된 듯한 기분에 사로잡혔다. 조영수의 목소리는 담담했지만 그의 눈빛은 그것이 단순한 의견이 아니라 확신임을 말해주고 있었다. 그는 마치 아직 세상이 다 알아채지 못한 천재의 진실을 조용히 세상에 건네는 사람처럼 보였다. 정동원의 이름이 그의 입에서 나올 때마다 조영수의 표정에는 말로 다 담지 못한 감탄과 애정이 섞여 있었다. 그것은 단순한 프로듀서와 가수 사이의 관계가 아니라 예술가가 또 다른 예술가의 탄생을 지켜보며 느끼는 경외감에 가까웠다. 그는 말하지 않아도 알 수 있었다. 정동원이라는 이름 뒤에는 설명이 아니라 직접 느껴야만 하는 특별한 무언가가 있다는 것. 바로 그 특별함이 조영수의 말 속에, 표정 속에, 그리고 그 침묵 속에 깊이 스며들어 있었다. 2007년 어느 조용한 계절에 태어난 한 소년은 18의 시간이 흐른 지금 대한민국 음악계에 작지 않은 물결을 일으켰다. 누군가는 그를 트로트계의 신성이라 부르지만 조금 더 정확히 말하자면 그는 한 시대의 흐름을 바꾼 작은 기적 혹은 감정의 물결을 이끄는 현상 그 자체였다. 정동원이 처음 대중 앞에 모습을 드러낸 것은 2019년 전국을 뜨겁게 달군 오디션 프로그램 미스터트롯에서였다. 당시 그는 또래들보다 작고 여린 체구를 지녔지만 무대에 오르는 순간 목소리는 나이도, 외모도, 편견도 가뿐히 뛰어넘었다. 그의 노래는 단지 잘 부른다는 차원을 넘어 듣는 이의 기억을 건드리고 마음속 오래된 감정을 끌어올렸다. 관객은 혼란에 빠졌다. 이 어린아이가 어떻게 이런 깊이의 감정을 노래할 수 있는지, 어떻게 이렇게 서툴지 않게 그리움과 상실, 기쁨과 슬픔을 한 호흡에 실어낼 수 있는지. 심사위원들은 고개를 끄덕일 수밖에 없었다. 감탄은 피할 수 없는 감정이었고 놀라움은 당연한 반응이었다. 하지만 그날의 무대는 단지 시작일 뿐이었다. 정동원은 단발적인 관심에 그치지 않고 스스로를 끊임없이 갈고 닦으며 무대를 쌓아 올리고 경험을 입히며 가수에서 뮤지션으로, 음악을 노래하는 소년에서 음악을 살아내는 사람으로 변모해갔다. 그 여정에는 수많은 스승과 조언자들이 있었지만 특히 그의 곁을 오래 지켜본 이는 작곡가 조영수였다. 조영수는 단지 음악을 알려주는 사람이 아니었다. 그는 정동원이라는 소리를 처음 발견하고 가장 먼저 이해한 사람 중 하나였다. 음악으로 소통하고 음악 안에서 숨쉬는 정동원을 가까이서 지켜본 그는 누구보다 먼저 그 소년의 특별함을 알아챘고 그 가능성이 단순한 유행이 아닌 시간을 견디는 진짜 음악의 씨앗임을 믿었다. 음악이란 대개 순서와 규칙을 따르는 예술이다. 음표를 익히고 리듬을 배우고 그 위에 감정을 얹는 것이 보통이다. 그러나 정동원에게 그 순서는 무의미하다. 조영수는 단호히 말한다. 그 아이는 정반대예요. 감정이 먼저 와요. 그 감정을 따라 리듬이 움직이죠. 마치 악보가 아니라 심장이 먼저 노래를 시작한 듯 그는 박자보다 먼저 느낌을 연주한다. 이런 놀라운 감각은 단순한 재능이라는 말로는 다 담기지 않는다. 조영수가 들려준 일화 하나는 그 사실을 상징적으로 보여준다. 어느 날 녹음실, 새로운 곡의 첫 프레이즈가 흘러나오던 순간 동원은 갑자기 연주를 멈추고 조용히 물었다. 이 노래, 누가 떠났어요? 가사를 읽은 것도 아니고 곡 전체를 들은 것도 아니었다. 그러나 그는 단 한 번의 멜로디 속에서 이별의 공기와 부재의 감정을 먼저 읽어냈다. 조영수는 그 순간을 회상하며 말했다. 순간 소름이 돋았어요. 음악을 듣는 게 아니라 그 안에 들어갔다 나온 아이 같았거든요. 정동원의 절대음감, 탁월한 리듬감, 이 모든 건 이미 대중에게 잘 알려져 있는 사실이다. 하지만 조영수가 말하는 그의 진짜 강점은 감각의 순서가 일반과 다르다는 점이다. 그는 소리로 감정을 느끼는 것이 아니라 감정으로 소리를 만든다. 그것은 마치 공감각처럼 작동한다. 슬픔은 어떤 음으로 변하고 그리움은 자연스레 템포를 바꾼다. 그의 음악은 계산이 아니라 본능의 결과이며 리허설이 아닌 즉각적인 감정의 반응이다. 그래서 그의 노래는 언제 들어도 살아있다. 듣는 순간 노래는 단순한 멜로디가 아닌 감정의 풍경이 되고 동원이의 목소리를 통해 보이지 않는 이야기가 흐르기 시작한다. 어쩌면 정동원은 곡을 연주하는 것이 아니라 곡을 살아내는 것일지도 모른다. 그래서 그의 노래를 들을 때 사람들은 기술보다 먼저 마음이 먼저 움직이고 기억 속 오래된 감정들이 조용히 깨어난다. 아직 18, 학생증 속 사진은 앳된 미소를 품고 있지만 마이크 앞에 선 정동원은 나이를 잊게 만드는 사람이다. 그의 목소리는 나이를 초월하고 경험의 무게를 흉내내는 것이 아닌 진심으로 끌어낸 감정의 언어를 담고 있다. 그가 부른 여백은 그 대표적인 예다. 중년의 가수들도 쉽사리 표현하지 못하는 텅 빈 마음의 울림, 그리고 누군가를 놓친 자리에서 피어나는 그리움의 결을 정동원은 기교 없이 그저 자연스럽게 담아낸다. 그 노래는 불려지는 것이 아니라 살아있는 감정이 흘러나오는 통로처럼 들린다. 음악평론가 유재민은 그를 두고 가사는 입으로 부르지만 정동원은 심장으로 부른다 고 말했다. 단순한 비유 같지만 그의 무대를 지켜본 사람이라면 누구나 그 말에 고개를 끄덕일 것이다. 그의 노래는 기술을 앞세우지 않는다. 대신 순간의 감정과 마주한 채 자신을 숨기지 않고 그대로 드러내는 용기로 완성된다. 그래서 사람들은 그의 노래를 들으며 울고 때로는 웃는다. 어떤 날엔 가만히 눈을 감고 듣기만 해도 마치 자신의 기억이 노래 속에 스며든 듯한 느낌에 빠져든다.
이는 단순한 감정이입이 아니다. 그것은 정동원이 감정을 진심으로 전하기에 듣는 이 역시 스스로를 솔직하게 마주하게 되는 것이다. 정동원의 가장 큰 강점은 표현이 아니라 공명이다. 감정을 연기하는 것이 아니라 그 순간의 진심을 그대로 꺼내어 보여주는 것. 그렇기에 그의 음악은 누구에게나 다가가되 각자에게 다른 이야기로 닿는다. 이 유연함과 진정성이 바로 그를 어린 트로트 가수 이상의 존재로 자리잡게 만든 이유다. 그는 노래를 부르는 것이 아니라 사람의 마음과 마음을 잇는 다리가 된다. 그리고 그 다리 위에서는 어떤 위로도, 어떤 회복도 조용히 피어나기 시작한다. 이제 정동원을 단지 노래하는 소년이라 부르기엔 너무 많은 것이 달라졌다. 무대 위에서만 반짝이던 소년은 이젠 다양한 장르와 포맷 속에서 자신만의 서사를 풀어내는 아티스트로 진화하고 있다. 예능에서는 웃음과 진솔함을 오가며 인간적인 매력을 보여주고 드라마와 영화에선 섬세한 감정선을 연기하며 또 다른 자신을 발견해 나간다. 유튜브 속 그는 가끔은 친구 같고 때론 생각 많은 청년으로 다가온다. 플랫폼은 달라도 그 안에 흐르는 본질은 하나다. 음악, 그리고 진심. 어디에 있든 어떤 형식으로 표현되든 정동원이라는 사람을 지탱하는 중심축은 음악적 정체성과 사람에 대한 애정이다. 그는 화려한 조명보다는 노랫말에 담긴 마음에 집중한다. 팬들이 듣고 싶어하는 노래를 부르되 자신이 느낀 진심을 거르지 않고 담는다. 그래서 그의 행보는 기획된 전략이 아니라 하나의 성장 서사처럼 자연스럽고 유기적이다. 특히 인상적인 건 그가 늘 사람과의 연결을 우선순위에 둔다는 점이다. 그는 단지 무대 위에서 노래를 부르는 것이 아니라 무대 밖에서도 꾸준히 팬들과 대화를 이어간다. 팬카페에 자필 편지처럼 정성스런 글을 남기고 스케줄 사이사이 시간을 내어 소규모 팬미팅을 열며 마주보고 웃고 손을 잡고 마음을 나눈다. 그것은 단순한 팬 서비스가 아니라 받은 사랑을 책임감 있게 돌려주는 방식이다. 이런 정동원의 모습은 전형적인 스타성과는 조금 다르다. 그는 팬들에게 딱히 어려운 별이기보다는 함께 나이 들어가는 친구 혹은 기억 속 한 장면을 함께 공유하는 사람에 더 가깝다. 진솔함과 따뜻함이 그를 움직이는 힘이고 그 힘은 결국 음악에도 말에도 표정에도 스며들어 있다. 그래서 정동원은 무대를 떠나 있어도 사람들의 마음속에서 늘 무언가를 노래하고 있는지도 모른다. 인터뷰의 끝자락, 잠시 말을 멈추던 조영수는 마치 마음속에서 오래 묵힌 말을 꺼내듯 조심스럽게 입을 열었다. 그러나 그 어조엔 단호함이 깃들어 있었다. 확신 없는 예언은 흔하지만 조영수의 말에는 미래를 이미 보고 온 사람만이 지닐 수 있는 묘한 설득력이 있었다.
정동원은 단순한 트로트 스타가 아닙니다. 앞으로 10년, 20년 후엔 그는 한국 음악을 대표하는 뮤지션이 되어 있을 겁니다. 장르를 넘나드는, 하지만 중심은 언제나 사람인 뮤지션. 그의 말은 화려한 찬사가 아니었다. 그것은 정동원의 본질을 꿰뚫어본 자만이 할 수 있는 예언에 가까웠다. 트로트라는 한 장르의 틀 안에 가두기에는 정동원이라는 존재는 너무 넓고 너무 깊었다. 그는 이미 자신만의 언어로 음악을 이야기하고 있었고 그 이야기의 중심에는 언제나 사람, 감정, 그리고 공감이 있었다. 조영수는 마지막으로 짧지만 강렬한 한마디를 덧붙였다. 그 아이는 음악을 부르기 전에 이미 느껴요. 마치 음악이 그의 몸에서 먼저 연주된 것처럼. 이 말은 단순한 묘사가 아니었다. 그것은 정동원의 음악이 왜 다르게 들리고 다르게 닿는지를 설명해주는 하나의 열쇠였다. 노래를 한다는 것은 많은 사람에게 기술의 문제일 수 있지만 정동원에게는 감정의 직감이 먼저 작동하는 일종의 본능에 가깝다. 그는 음악을 준비하기 전에 이미 그 음악 안에서 살아가고 있으며 멜로디가 흘러나오기 전부터 그 감정을 품고 호흡하고 있다. 그래서일까? 그의 노래는 늘 지금보다 한 박자 먼저 와서 우리의 마음을 흔든다. 아직 듣기 전인데도 이미 가슴이 먼저 반응하는 것 같은 묘한 경험. 조영수는 그것을 음악이 정동원 안에서 먼저 연주된다고 표현했다. 그리고 그 말은 들으면 들을수록 고개가 끄덕여지는 예언이자 이미 현실이 되고 있는 사실이었다. 정동원이라는 이름 앞에 붙는 가장 흔한 질문은 이것이다. 그는 타고난 천재일까? 아니면 만들어진 결과일까? 사람들은 늘 이분법적인 해답을 원하지만 때로는 질문 자체가 본질을 놓치기도 한다. 어쩌면 정동원을 설명하기 위해 가장 먼저 꺼내야 할 단어는 천재가 아니라 바로 사랑일지도 모른다. 그는 단지 음악을 잘하는 소년이 아니었다. 그는 음악을 사랑한 아이였고 그 사랑은 놀라운 속도로 그를 성장시키고 변화시키고 더 깊어지게 만들었다. 누군가는 연습으로 기술을 익히지만 그는 감정으로 소리를 배웠고 악보보다 먼저 마음이 움직였으며 리듬보다 먼저 진심이 흘렀다. 그래서 정동원의 노래는 언제나 맞는 음을 찾기보다는 진짜 마음이 있는 자리를 향해 나아간다. 그 길 위에서 그는 배웠고 느꼈고 때로는 흔들리기도 했지만 결코 본질을 잃지 않았다. 음악이란 무엇보다 사람의 이야기를 담는 그릇이라면 정동원은 그 그릇에 자신만의 온도와 색을 채우는 법을 누구보다 빠르게 터득한 사람이다. 앞으로 그가 어떤 길을 걸을지는 아무도 알 수 없다. 발라드를 할지, 국악을 품을지, 혹은 전혀 다른 장르에서 새로운 세계를 열어갈지 모두 미지수다. 하지만 단 하나 분명한 건 정동원의 음악은 아직 첫 장을 넘기고 있을 뿐이라는 것.
그의 이야기는 이제 막 서막을 울렸다. 그리고 이 인트로가 끝나는 날, 우리는 알게 될 것이다. 진짜 음악은 진심으로 시작된다는 사실을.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채널 좋아요, 공유, 구독을 눌러 다음 영상을 놓치지 마세요. 종 힌바이스, 중요 참고. 영상의 내용은 여러 출처에서 수집되었으며 참고용입니다. 정보의 정확성을 확인하기 위해 항상 노력하지만 의도치 않은 오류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유튜브는 의도적으로 잘못된 정보를 유포하지 않으며 유튜브 커뮤니티 가이드 및 잘못된 정보 정책을 준수하기 위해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부정확한 내용을 발견하시면 댓글을 남기시거나 문의해 주시면 신속하게 수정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